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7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나를 알았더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빌립이 가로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나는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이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을 인하여 나를 믿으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큰 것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니라. 아멘. 빌립이 이와 같이 얘기합니다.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하나님의 생명에서 단절됨으로써 하나님과 교제를 할 수 없는 인간이 하나님을 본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눈이 없는데 계속해서 하나님 보기를 소원해도 그가 하나님을 볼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눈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본다면 그는 예수님에게서 하나님을 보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직 이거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보게 되는 방법이. 유대인으로서 하나님을 보면 죽는다는 것을 알고 있는 유대인들에게서는 하나님을 보고 싶다는 것은 다만 바램으로 그쳐야 했던 것입니다. 자, 유대인인 빌립의 반응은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이렇게 물어보기 바로 전에 예수님께서 너희가 나를 알았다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만은 이거 마치 외국어입니다. 못 알아듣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보면은 그들은 다 죽습니다. 유대인의 입장에서 보면. 그런데 예수님을 보게 되면 하나님을 본 것이라고 하는데 그들이 지금 예수님을 보고 있는데도 멀쩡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건 마치 외국어입니다. 못 알아듣습니다.
예수님을 모르고서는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보질 못합니다. 때문에 우리가 믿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이지 하나님이 아닙니다. 이 말씀을 왜곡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믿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곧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가 먼저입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나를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여기서 우리가 좀 깊이 말씀을 묵상해야 될 것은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느니라가 아니고 올 자가 없느니라. 왜요? 예수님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가는 게 아니고 와야 되죠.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 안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이죠. 두 분이 하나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하나님에 대해서 말할 때 이상하게 하나님이라는 신의 명칭을 제외하고는 세상이 말하는 신과 전혀 다를 바가 없는 기능과 능력으로 존재합니다. 교회 여러분, 분명한 것은 우리가 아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이십니다. 세상이 말하는 신은 다릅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이 아니라 그들이 만들어낸 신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여호와 하나님이 곧 우리의 여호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신과 우리의 신, 그들의 하나님과 우리의 하나님은 다른 겁니다. 유대교의 하나님과 우리 개신교의 하나님이 같습니까? 다르죠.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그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아닌 거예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다른 겁니다. 그러므로 세상에서 말하는 하나님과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은 다른 하나님입니다. 둘 중에 하나는 가짜며 둘 중에 하나는 우상입니다. 예수님을 모르고는 절대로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스스로 계시하시고 증거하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에게서 하나님을 본다면 그 하나님은 죄악된 인간을 버리시는 분이십니다. 죄악된 인간을 버리신다. 하나님께서요, 십자가를 통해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버리십니다.
죄를 결코 용납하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그의 죽음을 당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죄값을 치르시기 위해서. 죄를 결코 용납하지 아니하시는 분, 죄에 대해서는 철저히 심판으로 갚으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되시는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피 안에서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가리시는 분이 바로 또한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이 예수를 알므로 알게 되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다른 종교, 다른 신에게는 찾아볼 수 없는 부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기준에 나를 복종시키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반대로 내가 세운 기준에 하나님이 따라와 주기를 원한다면 그분은 우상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편안하게 해주시기 위해서 일하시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일하십니다. 우리는 그 일에 부름받은 도구일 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지 내 인생을 위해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 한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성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보여져야 합니다. 이것이 성도의 사명입니다. 마치 예수 그리스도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본 자와 같이 우리를 보고 우리의 삶을 보고 예수 그리스도가 보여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도의 이 땅에서의 사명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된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되고 보여져야 한다는 귀한 말씀으로 깨닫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말씀을 실천하는 저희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